안녕하십니까, 레고팜티비의 이무영입니다. 오늘은 단독주택 재건축에서 세입자 보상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자 합니다. 수색증산뉴타운 이제 다 재개발 방식으로 사업이 가다 보니까 이제 재건축은 제가 조금 관심이 덜, 덜 했었는데, 어, 디엠시역 앞에 북가좌 육 구역, 어, 서대문구죠. 단독주택 방식으로 재건축이 지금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 지금 창립, 조합 설립을 위한 창립 총회가 끝났고, 다음 주 정도면 조합 설립 인가 신청에 들어갈 겁니다. 빠르면 십일월 하순인경이면 인가가 날 거라고, 조합 설립 인가가 난다라고 봐야 될 부분이죠. 지금 요 몇 달 봤을 때 굉장히 뜨겁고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또 금액도 상당히 많이 올라 있습니다. 부담스러운 금액까지도 올라가 있네요. 서북권에서 입지 최고죠. 엄지척. 그런 지역입니다. 그런데 지난 올해죠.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에 서울시에서 단독주택 재건축 구역에서, 정비구역에서 세입자 보상에 대해서 좀 그 세입자들을 보상하라는 취지로, 대신에 어, 사업 시행자에게 용, 그 인센티브를 주는 그런 내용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서울시 홈페이지에 올라가서 단독주택 재건축 세입자 보상이라고 키워드를 집어넣으면 그 문서가 나오더라고요. 쭉 한번 읽어봤죠. 어, 재건, 재개발 방식에서는 그 구역, 정비구역 내에 거주하는 세입자들, 세입자라고 한다면, 어, 주택 부분에 대한 세입자가 있을 수 있고 상가에 대한 세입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다 모두 합해서 세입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주거 세입자, 상가 세입자 모두에 대해서 손실보상이 나가, 그, 보-, 보상이 나가죠. 근데 재건축 방식에서는 그런 규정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세입자 보상이 없었죠. 얼마 전에 거기서 북가좌 육 구역에서 영업을 하시는 지인분이, 어? 조합이 설립되는 것 같으니까 이제, 어? 나중에 쫓겨나겠네? 그런 얘기를 저하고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재건축에서는 영업손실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라고 제가 안내를 해드렸는데, 또 제가 잘못 알려, 잘못 알려드린 꼴이 됐어요. 자료를 보니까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부터 이게 이제 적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향, 지금 아현 이 구역도 적용이 됐고, 향후에 다른, 음, 단독주택 재건축으로 즉 정비구역에서는 계속해서 적용하는 구역들이 나오겠죠. 물론 사업 시행자가 받아들여야 되는 내용이지만 서울시 정책이다 보니까 강하게 이제 권유도 많이 할 거라고 보고, 사업 시행자 입장에서 봐도 이득으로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북가좌 육 구역 같은 경우에 사업 시행, 이제 저, 사업이 진행되면 세입자 보상은 되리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이제 서울시 입장에서 본다면 사업 시행 인가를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사업 시행 인가를 내줄 때 조건부로 내주죠. 영업손실, 그 상가 세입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어떤 기준일까? 그럼 재개발에서는 보상 규정이 있으니까 그 기준을 동일하게 적용하라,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음, 그 정도로 돼 있고, 음, 북가좌 육 구역 같은 경우에 제가 그 정비구역 안에를 둘러보면 상가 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가 개-, 개수까지 세어보지는 못했습니다만 많지는 않고, 세입자들도, 세입자들은 이제 어느 정도 나오겠죠. 뭐, 한 육, 칠백 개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음, 그럼 이제 세입자들에서 보죠. 우선적으로 세입자 보상이 나간다라고 한다면 사업 시행자인 조합에 인센티브를 줘야 되잖아요. 그 부분이 이제 용적률의 한 최대 십 퍼센트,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한 오 퍼센트 정도를 주는 것 같아요. 지금 북가좌 육 구역 같은 경우에 사업 시행 인가가 안 났으니까 정확한 용적률이나 이런 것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설계에 떠서 나온 걸로 봤을 때 용적률이 제가 보니까 십구만 삼천팔백 제곱미터, 평수로는 오만 팔천육백 평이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만 인센티브를 받는다라고 가정을 해보니까 이천구백삼십 평이 나와요. 그 아파트 면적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이천구백삼십 평이. 이걸 가지고서 이제 평당 건축비를 한 오백 계산하고, 북가좌 육 구역 같은 경우에는 향후 일반 분양까지 가려면 기간이 오래 남았으니까 한 육 년, 칠 년 정도를 봐줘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죠. 개인적으로 바-, 바라보는 사업 진행 절차입니다. 그 정도 바라보고 평당 뭐 이천팔백, 삼천 이 정도의 분양을 한다라고 본다면 이천구백삼십 평을 늘어난 인센티브로 받는 용적률을, 그러면 금액이 한 약 팔백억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럼 건축비가 평당 오백을 계산해, 오백, 오백만 원을 계산을 해줬을 때 건축 비용이 약 백오십억.
그리고 세입자들에 대한 보상 금액이 한 백억에서 한 백이십억 정도를 집어넣는다 하더라도 들어오는 비용 약 팔백억에서 이백, 백오십억, 백이십억, 백오십억, 백이십억, 이백칠십억 빼주면, 넉넉하게 삼백억 빼주면 한 오백억 이익이잖아요. 전체적인 수입 금액에서. 엄청난 인센티브죠. 그래서 북-, 조합에서는 당연히 받아들일 거라고 보죠. 그런 부분이 눈에 보이네요. 자, 그리고 그러면 세입자들 같은 경우, 경우에는 어떨까요? 먼저 주택 부분에 대해서 한번 따져볼까요? 주택 부분에 대해서 따지기 전에 북가좌 육 구역 같은 경우에 정비사업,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고 지형도면이 고시된 날짜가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사 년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그 날짜가 굉장히 중요한 날짜가 돼요. 세입자들 입장에서. 지금 이천십구 년도니까 약 오 년 전 얘기죠. 그러면 이천십, 이천십사 년도 십일월, 십일월 십사일, 이천십사 년도 십일월 십사일 그 날짜 기준으로 구역, 정비구역이 지정됐잖아요. 그 날짜 뒤로 해서 삼 개월 전부터 이주시까지 거주하는 세입자들에 대해서는 이제 무주택이면서 세입자여야 되겠죠. 그 사람들한테는 임대아파트를 신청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주거이전비가 있고 동산이전비가 있고 그렇습니다. 주거이전비 같은 경우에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천팔백 정도, 향후에 조금 더 늘어난다고 보면 한 이천도 가능하겠죠. 또 동산 이전비는 순수하게 이사 비용입니다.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한 백육십만 원. 늘, 늘어나봤자 뭐 돈 십만 원 늘어나겠죠? 그 정도. 그러면, 어, 정비구역 지정 삼 개월 전, 정비구역 날짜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이라고 했죠. 그 날짜 기준으로 삼 개월 전에 들어온 사람한테는 주거 부분의 세입자한테는 세 가지 혜택이 있다. 임대아파트를 신청할 수 있는 권리, 주거이전비, 동산이전비. 그렇게 되죠. 큰 혜택이죠. 세입자들 입장에서. 그리고 이제 상가 세입자 입장에서 볼까요? 상가 세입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업시행 인가일 이전, 사업시행 인가일을 기준으로 평가를 하, 그 기준을 잡죠. 사업시행 인가 이전에 적법한 건물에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영업을 한 사람들한테는 영업손실보상금이 들어가죠.
북가좌 육 구역 같은 경우에 사업시행 인가가 얼-, 어느 정도 기간이면 날까요? 한 삼 년 걸릴까요? 저는 그 정도 봅니다. 서둘러도 한 이 년 육 개월, 이 년 육 개월에서 삼 년 정도 보면 무난할 거라고 보여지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상가 세입자들 같은 경우에 들어와도 영업손실보상금을 다 받고 나간다는 소리죠. 이제 그런 부분이 있, 있어요. 그리고 상가 세입자나 주거 임차인들한테는 이제 없었던 혜택이 돌아오는 거고, 어, 조합원들 입장에서도 불만이 없죠. 인센티브로 용적률의 오 퍼센트를 받아가면 아까 제가 대략적으로 계산한 약 오백억 정도의 수익 금액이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사업시행인가 날 때 건축, 이제 건축 허가가 득하는 거잖아요. 그 당시에 벌써 다 조건을 충족시키고 세입자들 보상하겠다고 나간다면 요-, 용적률 오 퍼센트 인상시켜서 갈 거니까, 제가 봤을 때 북가좌 육 구역이 지금 현재 천구백삼 세대가 설계가 돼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 어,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면 한 이천백 세대 정도까지도 세대수가 만들어질 거다, 이렇게 봅니다. 어, 서북권의 가장 중심에 있는, 있으면서 디엠시역 바로 앞에 초역세권이죠. 그러면서 하나의 단지를 구성하는 이천백 세대, 굉장히 훌륭한 그런 멋진 아파트가 들어설 것 같고요. 어, 개인적인 의견에서 북가좌 육 구역 같은 경우에 정말로 아파트 가치를 높인다면 아파트를 특화시키는 게 아니라, 어, 부대 복리시설, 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부대 복리시설을 얼마나 특화시키고 비용, 어, 비용을 들여서라도 특화시킬 수 있느냐가 향후에 차별화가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는 어떤 아파트를 지어도요, 아파트에 불과하고요. 지금은 사백오십만 원, 평당 오백만 원에서 지으면요, 다 훌륭한 아파트가 됩니다. 내부를 인테리어를 하는 것은 개인들이 주관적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결국은 십억, 십오억, 십억, 십오억 이런 데서 거주하는 주민 입장에서 본다면 현재 주민이 아니라 향후 바꿔, 그, 바꿔치기 하고 새로 들어오는, 어, 십억, 십오억, 뭐 이십억 이런, 이런 아파트에서 거주하는 입주민들의 눈높이를 맞추려면 아파트가 문제가 아니라 부대 복리시설, 주민 편의시설을 얼마만큼 특화시키고 고급스럽게 구성하느냐가, 어, 북가좌 육 구역의 아파트 시세, 아, 시세를 결정할 수 있고, 북가좌 육 구역이 서부권의 대장주로 정말 등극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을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입지만 놓고, 어떤 입지적인 것만 놓고 본다면 서부권에서 가장 우수한 위치에 있고 대장이 되는 건 맞습니다만, 가격 정말로 아파트 가격적으로 대장이 될 수 있느냐 부분은 저는 주민 편의시설을 얼마나 더 다양하고 고급스럽고 좀 차별화시킬 수 있느냐, 다른 주변에 있는 여러 아파트들과 비교했을 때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본, 오늘 영상에서는 어, 제가 전달하고 싶은 것은 북가좌 육 구역의 경우에는 어, 단독주택 재건축 방식으로 사업이 진행되는데 세입자 보상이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주택 세입자의 경우, 상가 세입자의 경우 영업손실을 보상을 받는 규정이나 이런 것들을 어, 재개발 사업 방식에서 기준과 비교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어, 구독하기 한번 누르신 분들은 다시 안 눌러도 돼요. 그 매번 구독하기 누르는 거 절대 아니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